네, 안녕하세요. 네, 은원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월요일, 네, 월요일이고요. 종로 와서 시작하려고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 네. 네, 오늘 그 딸내미 학교 공개 수업이어가지고 네, 간만에 머리를 조금 만져왔습니다. 네. 아, 이제 오늘 이제 십일월 처음 월요일인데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가게 될지 종로 가서 시작해 볼게요. 아, 종로 와서 오래 죽었어요. <laughs> 오늘 좀 일찍 왔는데 일곱 시 반쯤 왔거든요, 종로에. 근데 한 오십 분 정도 <laughs> 거의 한 시간 대기하고, 예, 분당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분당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이제 그 분당동 왔어요. 분당동. 네, 분당동 왔고요. 어, 좀 이따 지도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어, 서현역이랑 서현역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왜 서현궁 있는 그 먹자 있잖아요. 그쪽이랑 이제 거리가 좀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그 서현궁 있는 그 먹자 그쪽으로 좀 이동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아홉 시가 조금 넘었어요. 아, 올 때 오늘 월요일 치고 이렇게 차가 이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내려오는 거는 좀 금방 내려왔는데, 여기 이제 분당 와서 어, 차가 좀 이렇게 좀 그, 그러니까 신호를 좀 많이 걸렸어요. 신호가 또 오래 좀 기다리고 그래가지고 <laughs> 오히려 분당 와서, 네, 시간을 좀 잡아먹었고, 그래가지고 아홉 시 안 돼서 도착할 줄 알았는데 아홉 시가 살짝 넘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여기 분당동이고, 일단 제가 그 말씀드린 그 식당 있는 먹자로 좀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여기서 어, 쭉 올라가면 서현, 서현역, 서현역 먹자 나오고, 시간이 아직 아홉 시라 여기 이제 서현궁 제가 이렇게 찍어놨는데, 이쪽에 이제 빨간 뻘락지 집도 있고, 그죠? 콜 좀 울리는데, 호계동, 호계동. 아, 일단 여기 식당가 쪽으로 이동해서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퇴계원. 아, 퇴계원이 <laughs> 카카오로 떠서 잡았어요. 네. 퇴계원 가는 게 잘하는 건지. <laughs> 아, 또 퇴계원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퇴계원, 네, 퇴계원 왔습니다. 퇴계원역 인근이에요. 잠깐 있어 보다가 좀 안 뜨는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퇴계원역 어, 경의중앙선 타고, 경춘선인가요? 경의중앙선인가? 아무튼 타고, 예, 타고 이제 뭐 별내나 아니면 서울로, 예, 이동하면 될 것 같고요. 아, 퇴계원. <laughs> 잘 안 오는데 간만에 왔네요. 아, 퇴계원에 또 친구가 살아요. 예. <laughs> 올해 결혼했는데, 아, 네, 친구가 또 굉장히 또 이제 어리신 신부님을 또 그 신부님이랑 결혼을 해가지고, 예, 아주 능력 있는 친구입니다. 예, 올해 결혼했고요. 아, 오니까 생각이 나네요. 예. <laughs> 아, 친구가 또 얼마 전에 저 그 초밥 사줬거든요. 초밥 쿠쿠 가가지고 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아, 일단 어, 퇴계원역이고, 아, 일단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예. 네, 저는 지금 여기 있어요. 네, 퇴계원역 바로 앞에 있고, 아, 어, 지금 열차가 지나가는데 이건 아마 그 이제 더 안쪽으로 들어가는, 예. 아, 지금 반대로 돼 있네요. 예, 지금 이제 사릉역으로 가는 열차가 지금 지나갔고요. 역시 어, 이 경춘선이 그 배차 간격이 좀 길죠. 예, 어, 춘천도 가네요. 춘천. 아, 아, 쌀쌀합니다. <laughs> 쌀쌀해요 날씨가. 아, 일단 좀 있어 보다가 안 뜬다 싶으면 이동할게요. 아, 다행입니다. 예, 막 콜 없이 좀 조용했는데, 예, 김포 운양동 가는 콜 잡았어요. 예, 운양동 가서 이어갈게요. 운양동 왔어요. 운양동. 운양동 왔는데, 아, 고민이 많이 됩니다 이거. 아, 일단 퇴계원을 탈출한 건 정말 다행이죠. 예, 운 좋게. 그러니까 원래 그냥 상봉 갈라 했는데 안 뜨면은, 예, 콜 안 뜨면은 경춘선 타고 상봉으로 이동하려고 했는데 퇴계원이 떠서 잡았고, 아, 지금 여기서는 운양동에서는 제가 좀 뭐 많이 주고받고 콜이 이렇게 많이 뜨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오면 이제 장기동, 어, 아, 요거, 아, 요거 탈출하겠습니다. 지금 요거 잡기 전에 장기동을 갈지 아니면 타고 버스 타고 그, 어, 그 합정이나 당산으로 갈지 고민했는데 일단 요거 용산 탈출하는 콜을 타고 이동을 할게요. 네, 여기 이제 도원동 용산 왔어요. 네. 아, 출발지까지 거리가 꽤 됐어요. 출발지까지 거리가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거의 이제 이 킬로미터 정도 돼가지고 자전거 타고 이동했는데, 아, 추워요, 추워. 네, 손도 시렵고 되게 춥더라고요. 아, 여기 이제 도원동 와가지고 저는 이제 걸어가지고 지금 마포역 가고 있어요. 지금 또 많이 걸어왔는데, 아, 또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제 마포역 거의 다 와가고, 어, 시간은 열한 시 삼십구 분이네요. 또 다행히 김포에서 탈출했습니다. 아니, 그 김포에서 그냥 버스 타고 더 들어가서 장기역으로 갈지 아니면은 그냥 월요일이니까 콜이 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버스 타고 그 당산이나 합정으로 나올지 좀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버스를 이쪽에서 탈지 저쪽에서 탈지 <laughs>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서울로 들어오는 탈출콜이 떠가지고 서울로 들어왔네요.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이쪽 마포 공덕 쪽에서도 콜이 뜨죠. 그래서 일단 좀 대기해 보다가 좀 안 뜬다 싶으면 전 역시 종로 쪽, <laughs> 예, 종로 쪽으로 또 이동할게요. 일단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이니까 어, 아직 뜰 수 있는 시간이죠. 분위기가 조용해가지고 아, 버스 타고 종로 쪽으로 좀 이동을 해볼까, 아니 좀만 더 있어보자 하고 있는데 콜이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네, 출발지 가고 있고요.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네, 광진구 능동, 네, 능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네, 능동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여기 광진구 능동 왔습니다. 능동. 뭐 화성 능동 아니고요. 네, 광진구 능동이고 군자역이 이렇게 멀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좀 군자역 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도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일단 군자역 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어요. 아, 시간은 열두 시 이십사 분이네요. 음, 군자역 쪽에 있어도 되고, 아니면 좀 이동해서 장안동 쪽, 이쪽 장안평역 위쪽에 장안동도 괜찮죠. 아, 근데 오늘 월요일이라 뭐 크게 콜이 뜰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뭐 뜨려면 뜨겠지만. 그래서 군자역 쪽에 좀 있어 보다가 아, 안 뜬다 싶으면은 그냥 버스 타고 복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군자역 쪽이니까 일단 좀 있어 볼게요. 여기 군자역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아, 군자역 쪽에서 대기했는데 아, 콜이 없네요. 연희동 가는 거 얼마였지? 이만 팔천 원인가? 이렇게 순삭돼가지고 잘 못 봤는데 그거 하나 있었고, 그리고 저기 워커힐, 네, 광장동인가 그러죠. 거기 워커힐, 워커힐 가는 게 좀 맞나? 네, 워커힐 가는 게 이제 만 팔천 원. 네, 그거 하나 있었어요. 말고 없어서 지금 칠 호선 막차 태릉입구역 가는 거 있더라고요. 요거 타고 올라가서 버스 갈아타고 복귀하겠습니다. 네, 마감할게요. 네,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총 다섯 콜, 다섯 콜 탔네요. 다섯 콜 탔고, 아, 손익은 십육만 원 조금 더 했네요. 네. 아, 여기 좀 군자에서 약간 올라가는 콜 떴으면 좋았을 텐데, 오, 콜이, 아, 순삭됐죠. 예. 아, 아까 그리고 착지에서 이제 군자역 걸어올 때 좀 걸어오고 있는데, 그 면목동 서일대 근처도 떴었어요. 이만 원에 떴는데, 면목동이면 좀 더 올라오는 콜이긴 하죠. 근데 서일대가 어, 아시겠지만 이제 면목 본동 쪽 좀 안쪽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콜은 안 잡았고, 아, 저 복귀콜 좀 노려봤는데 안 뜨네요. <laughs> 월요일이라 그런지 안 뜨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도 중간중간 자전거를 좀 탔어요. 아, 자전거 타니까 손 시렵고 춥긴 춥더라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진짜 춥네요. 네. 네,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열차 들어오네요. 네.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